The copyright belongs to the original writer of the content, and there may be errors in machine translation results. 판용원 작자 소유, 괴기번과 가능 존재. 원문 저작, 저저작자 기계번 결과. 학습터 밀리크 퍼널리스 아슬리 다리칸, 덴 먼킨 다이터머컨 키썰러헨 달럼 허실 터저머한 메신. 비, 이덩 트랑, 경향신문, 내달 팔 일부터 사천오백 가구 규모의 공공, 민간사전청약이 시작된다. 공공사전청약 물량으로 나오는 인천 영종, 평택고덕의 경우 추정 분양가가 삼억 원대 내외로 주변 시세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이다. 이십칠 일 국토교통부는 공공분양주택 천삼백십육 가구, 공, 공택지 내 민간 분양주택 삼천이백십사 가구 등 사천오백삼십 가구에 대한 사전청약 모집 공고를 이십구 일부터 시작한다고 밝혔다. 청약 접수는 민간 물량이 사월 팔 일부터, 공공 물량이 사월 십일 일부터다. 공공 물량은 인천 영종 에이 이십사 블록 오백팔십구 가구, 평택고덕 칠백이십칠 가구 등 수도권에서 공급된다. 인천 영종은 인천국제공항의 배후도시로 조성되는 영종지구에 위치해 있다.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를 통한 서울 및 수도권 접근이 편리하고 향후 제삼연육교가 건설되면 청라지구 및 경인고속도로와 직접 연결돼 서울과의 접근성이 더 높아질 것으로 전망된다. 국제화 도시로 조성되는 평택고덕은 주변에 반도체 기업들이 밀집돼 있고 에스알티, 지제역, 평택물결표 화성고속도로, 경부선 철도, 평택항 등이 인접해 교통이 편리하다. 인천 영종의 추정 분양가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삼억 삼천구백만 원대, 칠십사 제곱미터형이 이억 구천구백만 원대로 각각 책정됐다. 청약은 수도권 거주자만 신청 가능하다. 평택고덕은 오십일 제곱미터가 삼억 천팔백만 원대, 오십구 제곱미터가 삼억 육천칠백만 원대로 책정됐다. 평택고덕은 전체 물량의 오십 퍼센트가 전국에 배정돼 거주지와 상관없이 물량에 신청할 수 있다. 공공사전청약은 인터넷 홈페이지 사전청약, 케이아 또는 각 현장 접수처에 방문해 신청할 수 있다. 민간 사전청약 물량은 지구별로 파주운정 삼천칠백팔십삼 가구, 평택고덕 오백칠십팔 가구, 양주예천 오백육십팔 가구, 인천가정 이천이백칠십팔 가구, 김해진례 오백이 가구, 광주선운 이천오백오 가구 등이 나온다. 송진식 기자 트로지즈 앳 경향 닷컴 씨 경향신문 경향닷컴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칸 점 씨오 케이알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해당 언론사로 연결됩니다.